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지금 저와 여러분, 교회가 교회끼리, 성도가 성도끼리, 목회자는 목회자끼리 서로 질투하고 시기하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전쟁이 여러분 몸에서 이미 일어나고 있는데 이걸 발견하지 못하고 우리들끼리 싸우는 게 가장 큰 비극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가? 여러분이 기도의 자리에 있지 아니하면 적이 누군지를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의 집이 무너지는 거예요. 분노만 남아 있어요. 내 몸 속에. 적이 누구인지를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늘 싸우는 거예요. 알 수 없이. 어느 날 인생 살아보고 결과가 뭐냐? 가짜로 남아있는 거예요, 자신이. 예수님은 진짜인데 나만 가짜가 되는 거예요. 가짜를 누가 사람들이 좋아하겠습니까? 곁을 떠나는 거지. 그러니 또 외롭다고 엉뚱한 생각을 가지고 엉뚱한 몸뚱아리로 어디 저 지옥과 같은 삶을 살러 떠나는 겁니다. 적이 누구인지를 모르면. 그래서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를 가지고 뱀의 머리를 깨트리는 그 믿는 자에게 영생을 준다. 그 사람에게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 그래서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바로 인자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리 하고 기도의 자리로 이끌기 위하여 너희를 섬긴다. 왜? 네 인생의 모든 문제 다 끝낸 선물을 주려 함이라. 그래서 여러분이 모든 문제를 끝내놓은 사람만이 기도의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말을 알아듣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대속물로 모든 문제를 끝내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임하였음이니라. 그리스도의 영이 너희 안에 계심이니라. 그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믿어지지 않는 그 말씀 위에서 무슨 일을 해야 되느냐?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어도 새벽에 여러분의 영혼을 깨워주는 그 믿음이 작동될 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고 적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싸워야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것을 모르고 신앙생활을 하면 도무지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을 해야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데 사랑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적이 누구인지를 모르니까. 왜 적이 누구인지 모르게 됩니까? 이해할 수 없잖아요. 말씀이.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으로 우리를 창조했다라는 것도 안 믿어지는 사람들인데 십자가에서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다 이루었다고 하는데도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나 같은 자를 위해서 죽었다 안 믿어지고 이해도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도 모르게 기도라는 것을 포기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해가 되지 않는 그 말씀 위에 기도의 자리를 깔아보세요. 기도의 자세를 갖추고 기도를 시작해 보세요. 진짜 기도를 시작해 보세요. 왜 그렇습니까? 어마어마한 독소가 여러분 몸속에 가득합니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여러분 몸속에 있는 그 사상이 적입니다. 적. 적이 누구인지를 모르니까 자꾸 사람을 대상으로 자기들끼리 논쟁하다가 싸우고 변론하다가 싸우고 팀 사역하다 싸우고 말씀 운동하다가 싸우고 이미 여러분 몸속에 있는 수많은 이성과 감정과 사상들이 적으로 쫙 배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것만 하나가 잃게 되면 사람을 죽이는 무시무시한 독사의 영으로 바뀌는 겁니다. 7절에 또 보니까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무시무시하지요. 말씀으로 이렇게 여러분 노출시켜 놓지 않으면 여러분들 이거 감각도 없어요. 여러분이 모습이잖아요, 이게. 11절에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이제 범죄가 깊이 들어가 버리면 하나님이 이제 아예 양심에서도 사라져 버려요. 기도의 자리에 없으면 어느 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 몸에 이렇게 악한 자가 무시무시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뽑아내고 그것과 싸우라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가 뱀의 머리를 깨트리는 일을 반드시 시작하라고 여러분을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내려고 하나님이 오신 겁니다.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뱀의 머리를 너는 박살내라. 여러분의 그 이성, 여러분의 감정, 여러분의 그 의지, 요 목이 사실은 날아가야 돼요. 계시록에 보면 목 날아간 사람이 복이 있다고 돼 있어요. 대가리가 깨진 사람이 복이 있다. 사상, 박혀있는 사상, 이것이 여러분의 지금 적이에요. 이것으로 지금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에베소서 6장 12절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습니까? 우리의 씨름은, 여러분이 씨름의 자리에 있어야 돼요. 레슬링을 하고 있어야 돼요. 매일 이거 씨름을 안 하면 어떻게 됐지요? 통치자들, 권세자들, 어둠의 주관자들은 하늘의 악의 영이 늘이 강하게 붙어서 이제 여러분을 완전 목 밟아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기도의 자리에 있지 않으면 백전백패예요. 그래서 오히려 직장에 들어가 보세요. 이런 자들이 딱 눈빛으로 도사리고 있는 겁니다. 왕따 주려고, 내보내려고, 쫓아내려고. 그냥 1대1로 레슬링하는 게 아니라니까. 엄청난 힘을 가진 막강한 자들이 여러분과 레슬링을 하겠다라는데, 골리앗하고 여러분하고 레슬링하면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여러분은 못 이겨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십자가라는 죽음을 통하여 다 이루어 놓은 그 엄청난 권세와 권능을 여러분에게 주었는데 기도의 자리에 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실패하는 거예요. 영적 권세 기도가 없으면 어느새 여러분도 모르게 엉뚱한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진짜인데 어느 날 자신은 가짜로 전락해서 지쳐있는 거예요. 뭔가 교회를 오랫동안 다녔는데도 피곤한 거예요. 이제는 짜증이 나고 감정이 너무 상해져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그래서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니까 교회를 떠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의지력을 가지고 안녕하고 가는 거예요. 이게 사탄의 전략입니다. 이게 여러분 몸에 있는 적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으니 이젠 씨름할 능력 자체가 없어서 모든 걸 영적으로 상실해버린 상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가짜 교회가 이제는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감정과 이성과 의지력을 가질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누구 탓하지도 않고 누구하고 상대도 하지 않게 하고 아주 뭐 셀처치 뭐 이런 거 만들어 가지고 막 자기들끼리 기타 치고 노는 거예요. 마약 먹은 사람도 아니고 술 중독도 아닌 애매모호한 사람들이 움직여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새로 시작하라는 겁니다. 새로. 감정으로, 이성으로, 의지로 출발하지 말고 뱀의 머리를 깨트리는 그리스도로 출발을 하라는 겁니다. 마귀의 일을 멸하신 그리스도로 출발해라. 너희들에게 대속물을 주신 다 이룬 그것으로 출발해라. 하늘과 땅의 권세를 너희들에게 주실 그 그리스도의 영으로 출발을 해라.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지만 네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출발하면 반드시 깨트려진다. 다 이루었다라는 데에서부터 출발이 돼야, 모든 문제가 끝났다라는 거에서부터 출발을 해야 레슬링을 하고 씨름을 해도 이기는데, 불안한 상태 속에서 샅바를 잡으니까 시달리는 사람이 골리앗하고 서 있으니, 골리앗은 오직 싸움만 하는 사람인데 인정사정도 없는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도대체 주는 그리스도가 누구냐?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네 인생의 과거, 현재, 미래, 영원까지 문제를 다 해결해 놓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말씀대로 다 이루셨는데 그 말씀을 어디에서 이루었느냐라는 거예요. 말씀을 십자가라는 죽음을 통해 이루었다라는 겁니다. 십자가라는 죽음을 통해서 세상에 이런 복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 된 겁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고 믿지 않는 자는 뭐예요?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성령 그리스도 그 이름을 힘입어 네 속에 적으로 죄로 또아리를 틀고 너를 사망으로 끌고 가는 사탄의 머리를 깨뜨려라. 이걸 해야 돼요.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하나님 자녀 되어지는 뭐예요? 권세를 주셨음이니라. 권세를 주었다니까요. 영접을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권세가 주어졌다 이 말이에요. 그렇다면 권능으로 출발을 해야 되는데 권능을 갖고 출발을 하지 않고 씨름을 하니 실컷 얻어 터지고 교회에 와서 성도들끼리 서로 잡아먹으려고 하니 원수가 될 뿐이지. 이거 여러분 지금 과연 여러분 이거 버릴 수 있을까요? 창세기 1장 2절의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무엇으로 여러분 몸에 감정으로, 이성으로, 사상으로 와 있는지를 빨리 알아야 돼요.
창세기 3장은 여지없이 아담과 하와를 무너뜨리고 그 가정을 박살내버렸어요. 그의 자녀들까지도 하나님이 지은 첫 번째 사람에게도 박살내버렸다니까. 근데 여러분 가인의 후예잖아요. 가인이 누굽니까? 원죄덩어리로 태어난 자. 그 씨란 말이지요. 아담 이후에 태어난 원죄덩어리의 씨. 그 죄가 누구로부터 나옵니까? 사탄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죄는 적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쉽게 이깁니다. 기도가 너무 쉽고 편안하고 누림이 되는 거예요. 누림이. 근데 오늘날 사람들이 누구하고 싸우느냐면 사탄하고 안 싸우고 죄인하고 싸웁니다. 죄인하고. 아버지, 이 죄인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이 죄인이 참 뭐 내가 교회 헌신도 제대로 못했으니까 헌금도 떼어먹은 죄인, 이런 거 매일 이런 거에 율법 사상에 눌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자리에 못 앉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로마서 7장 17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뭐예요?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뭐예요? 죄가. 죄가 누구로부터 온다고 그랬어요? 사탄으로부터. 23절 들여다보세요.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나는 늘 보는도다. 야, 바울 형님이 어떻게 이 비밀을 알았는지. 제가 이걸 알았거든요. 저는 이걸 보았어요. 내 몸에서. 이걸 보면요, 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그걸 이루었다라는 게 너무너무나 제게는 기쁨이고 감격이고 감사고 고맙고 미안하고 죄송하고 예수 믿는 그 자체가 너무너무나 행복한 거예요. 이런 나를 위하여 그걸 십자가에서 이루었다라는 게 그게 믿어지는 거예요. 이런 나를 내 몸에서 발견하지 못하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이루었다라는 게 이해도 되지 않고 믿어지지도 않는 사건이에요. 이게 믿어져야 사람을 사랑할 수 있어요. 그래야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 예수님의 제자는 거짓말장이가 왕노릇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라는 죽음을 통해서 이루어 놓았기 때문에 내가 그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라. 우리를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했다 그랬어요? 독생자를 내어주기까지. 그런 사랑을 내가 받은 자가 어떻게 사람을 사랑할 수 없을까? 그래서 저는 안 싸워요.
우리 몸의 거처를 정해놓고 몸의 지체 속에서 끊임없이 이 사탄이 내 몸에 왕노릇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면 사람을 반드시 사랑해야 돼요. 그렇지 아니하면 그놈이 왕노릇하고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 어디까지일까? 제 믿음으로 한번 봤어요. 정말 너무너무 사람 사랑하는 것처럼 힘든 일이 없어요. 그러나 나를 쳐서 복종시키면 사람을 사랑하는 대상이 돼요. 왜냐하면 원수가 결국은 전도의 문이 되니까. 악의 날에 이상한 사람도 쓰임이 있으니까. 그래서 악인들은 내버려 두고 기도의 자리에 있으면 하나님이 정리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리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끼리 싸우려고 하지 말고, 사람을 다 알고 계시니까 우리는 적이 누구인지를 알고 제대로 싸워야 돼요. 그래서 율법으로 사람을 대하면 사랑할 수 없어요. 그 율법이 뭡니까? 사망에 의해서 쏘는 죄인데 그 죄가 장성하게 되면 내가 죽는데, 그래서 십자가라는 죽음을 통해서 이루어 놓았다라는 그 감격 속에서 여러분이 인생을 출발해야 사람을 사랑할 수 있어요. 왜 내가 기도를 해야 되는가를 이제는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그리스도와 더불어 우리는 왕노릇하는 자가 되라는 거잖아요. 계시록 20장 4절을 열어보세요. 오늘 여러분의 그 머리를, 사상을, 감정을, 이성을 사로잡아 목을 없애버리면 지금 이 시대에 여러분이 진짜 왕노릇하는 거예요. 왕노릇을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진짜 지금 왕노릇 해야 돼요. 왜? 다 이루었다. 출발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음부의 권세가 너희를 이기지 못하라. 출발점. 볼지어다 세상 끝나는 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출발점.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네가 진짜 구했다면 권능으로 출발하게 될 것이다. 출발점. 정신 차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이긴 싸움을 하는데 본질을 놓치니 싸워보지도 못하고 불화살을 여러분이 맞아버리는 거예요. 왕노릇 한 번도 못 해보고 주의 백성들이 핏값으로 다 지불하여 1만 달란트를 탕감해가지고 자유를 주었는데 그 옆에 있는 놈의 새끼가 빚 갚아 이 새끼야 그래가지고 거기에 시달려가지고 괜히 그런 거에 관심 갖지 말고 그냥 알아서 내가 탕감받은 자로 시원하게 누리고 있으면 빚 갚으라고 소리 지르는 그놈을 예수님이 끌어다가 조진다잖아.
알아듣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은 기도의 자세를 갖춰야 돼요. 에베소서 6장 15절에 진짜 기도의 자세를 갖추지 않고 씨름하고 레슬링하면 여러분이 백전백패입니다. 하나님의 뭐예요? 전신갑주를 취하라. 전신갑주를 입고 나와라. 기도의 자리가 승리의 자리이기 때문에 전신갑주만 입으면 돼요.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지만 그 말씀을 여러분이 전신갑주로 입고 기도의 자리만 있으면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는 거예요. 이 진리가 여러분의 것이 되었으니 오늘도 밝은 얼굴과 밝은 미소를 가지고 정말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의 자리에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스도의 새 영을 처처에 불어넣으라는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기도가 시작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옵시고, 이제는 교회 안에서 적이 누구인지를 알고 이제 우리끼리 싸우지 않고 서로 사랑하고 감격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